와, 저 드라킹 저 캐릭터 뭐야 저거. 어. 너도 있지 않아? 맞지? 음. 아, 난 네 본캐 친추 안 했더니 해야 되는데. 응. 그래, 이거 재밌다. 무부전 얼마, 얼마만인가? <laughs>
우와.
어.
이렇게 어려워 이거. 아이고.
어려워도 재밌더라. 너무 재밌지. 어, 빠르지. 무과금 일 등차 아니야? 일 대자. 맞지? 무과금 일 대차. 일 대차, 일 대자. 응. 근데 핑크빛 못 자냐? <laughs> 근데 핑크빛은 너무 오래, 오래 우려먹긴 했다.
파라곤 타야지 파라곤. 아. 날아갔어, 날아갔어.
아이고, 안 되네. 근데 우리는 셋이 하면 내가 꼭 삼 등이네. 음, 그래도 잘하긴 하네.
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?
기다려주시나? <laughs>
왜 왜 왜 왜? 이렇게 좋지. 이렇게는. 와 아까워. 빠질 뻔했다, 빠질 뻔했 아 못 들어갔다 진짜. 아. 우와 오. 어 아이고야.
응.
아직 안 왔어? <laughs> 받고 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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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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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, 쏘리, 쏘리.
날아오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직각으로 부딪혔는데. 아, 뭐야.
안돼.
아, 아, 갈 수 있었는데, 아유. 어, 어, 다 왔다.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제 가도 되겠어. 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어, 다 왔다. 들어가, 들어가.
아이고.
아짜짜. <laughs>
아.
<laughs> 이제 조심해서 가. 아, 그래, 그래. 음. <laughs>
그건.